어느 날.
아, 힘들어서 더는 못하겠네. 이참에 그냥 다 포기해버릴까?
어, 도련님, 혼자 계셨네요? 어머님은요?
친구들이랑 커피 마시러 잠깐 나가셨어요. 형수님은 어디 다녀오시는 길인가 봐요.
마트에 장 보러 다녀오는 길이에요. 모레가 어머님 생신이시잖아요. 생일상 떡 부러지게 차려드리려고요. 근데 도련님은 무슨 일 있으셨어요?
네? 제, 제가요?
깊은 고민이라도 있는 것 같은 표정이잖아요.
어, 어, <laughs> 저 그게 실은 공무원 시험 또 떨어졌어요.
저런, 상심이 크시겠어요.
저 혼자 속상한 건 괜찮은데요. 엄마랑 형한테 너무 미안해서 자꾸만 한숨이 나오네요.
미안하다뇨? 대체 뭐가요?
저 벌써 공무원 시험 다섯 번째 떨어진 거잖아요. 그동안 엄마랑 형이 없는 살림에 정말 너무 어렵게 제 공부 뒷바라지를 해줬는데 이젠 저도 염치가 없어서 더는 못하겠어요.
그러면요? 이대로 공무원 시험을 포기하려고요?
네, 아무래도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이번 시험은 정말 자신 있었는데 이번 엄마 생신 땐 선물로 공무원 합격증을 선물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떨어져 버리는 바람에 너무 죄송해서 저도 더는 못하겠어요.
어, 있잖아요, 도련님. 저랑 도련님이랑 나이 차이가 몇 살 안 나서 조금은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조언 한마디만 드려도 될까요?
당연하죠. 동년배고 아니고를 떠나서 형수님은 형수님이니까요.
도련님, 혹시 토마스 에디슨이라는 사람 아시죠?
지금 우리가 쓰는 전구 같은 것들을 발명한 위대한 발명가이자 위인이잖아요.
그쵸. 바로 그 위인이 실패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어요.
어떤 말인데요?
많은 인생의 실패자들은 포기할 때 자신이 성공해서 얼마나 가까이 있었는지 모른다. 하는 말이에요.
아, 네, 그랬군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시는 이유가...
도련님께서 지금 공무원 시험을 포기하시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후회요?
네. 위대한 발명가인 에디슨의 말처럼 도련님께서는 지금 자신이 성공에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를 모르고 계실 뿐이에요. 지금 포기하지 않고 다시 힘껏 도전한다면 다음 시험에는 반드시 합격할 수 있을 거고요.
정말 그럴까요?
당연하죠. 도련님 스스로를 믿으세요. 도련님께서 그동안 해왔던 노력을 믿으시고요. 공무원 시험 합격은 이미 도련님 가까이에 있으니 더는 망설이지 말고 용기 내서 꿋꿋하게 나아가시기만 하면 돼요.
음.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형수님 덕분에 용기가 다시 샘솟았어요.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해볼게요.
제 말이 용기가 되었다니 저도 기쁘네요. 그리고 도련님 곁에는 이 형수가 함께 있다는 것도 절대 잊지 마세요. 도련님의 수험생 건강식은 이 형수가 제대로 책임집니다. 일 년 뒤.
형수님! 형수님!
왜 그렇게 뛰어오세요? 무슨 기분 좋은 일이라도 있으세요?
그게 그러니까...
일단 물부터 드시고 말씀하세요. 이러다 도련님 숨 넘어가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아, 이제야 좀 숨이 트이네요.
대체 어디서부터 뛰어오신 거예요?
공무원 시험 학원부터 한 걸음에 달려왔어요.
그 먼 길을 한달음에 달려왔다고요? 그럼 도련님, 혹시...
네, 저 공무원 시험 합격했습니다.
우와, 정말 잘 됐네요. 이러지 말고 얼른 어머님한테 달려가세요. 지금쯤 아마 노인정에서 친구분들이랑 드라마 보고 계실 거예요.
아니요, 아직은 형수님께만 털어놓는 비밀로 해두고 싶어요.
저랑 도련님만의 비밀이요? 대체 왜요? 좋은 소식이면 가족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축하해야죠.
아직 면접이 남았거든요. 엄마랑 형한테는 면접까지 다 합격한 다음에 말씀드리려고요.
어, 그럼 저한테는 왜 미리 알려주시는 건지.
형수님께 약속드리려고요. 형수님께서 북돋아 주셨던 용기를 절대 잃지 않겠습니다. 면접 합격까지 용기를 가지고 꿋꿋하게 나아가서 공무원 시험 합격증을 형수님께 반드시 안겨드릴게요. 형수님은 제가 엄청 의지하는 분이시니까요.
네, 저도 좋아요. 그럼 좋은 소식 기대하면서 기다릴게요.
일 년 뒤. 상견례 날을 잡았다고요? 도련님이요? 아, 우리 둘째가 신부감을 데리고 왔더라고. 도련님이랑 같은 부서에서 근무한다던 공무원 여자친구 말씀하시는 거죠? 어떻게 넌 우리 둘째 연애사에 대해서도 잘 아는구나. 아, <laughs> 죄송합니다, 어머님. 도련님이 저한테만 살짝 알려준 내용이라서요. 저 혼자만 알고 있어서 서운하셨죠? 서운하기는 무슨. 형수랑 시동생 사이가 우애 깊어서 보기 좋아 그러지. 여하간 우리 둘째가 여자친구에 대해서 뭐 더 해준 얘기는 없었니? 도련님이 워낙 숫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연애 얘기는 쑥스러워서 자세하게 들려주진 않았어요. 어렴풋하게나마 들려준 얘기라도 없어? 어... 연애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것까지만 알아요. 도련님이랑 같은 공무원이라는 얘긴 어머님도 이미 아시고. 맞다! 친정이 부잣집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쩐지 아이가 귀티가 줄줄 흐르더라니 부잣집에서 귀하게 자란 영이어서 그랬던 거구나. 아마도 그렇겠죠? 암튼 어머님은 이제 아무 걱정 없으시겠네요. 둘째 아들이 안정적인 공무원 부부가 되는 셈인데다가 사돈이 부잣집이면 장가도 잘 가는 셈이잖아요. <laughs> 그야 그렇지. 아무튼 너한텐 늘 고마운 마음뿐이야. 우리 참한 맏며느리 덕분에 둘째가 마음 잡고 공무원 될 수 있었고 또 그 덕분에 이렇게 좋은 혼사까지 이어지게 되었으니 말이야. 에이, 전 그저 가족으로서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걸요. 도련님 결혼 준비하면서도 제 도움 필요한 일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맏며느리이자 형수님으로서 성심성의껏 돕겠습니다. 얼마 뒤.
어? 형수님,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친구랑 저녁 약속이 있어서요. 도련님은 데이트 중?
데이트 마치고 여자친구 집에 데려다주는 길이었어요. 인사해, 자기야. 이쪽은 내가 가장 믿고 의지하는 형수님.
처음 뵙겠습니다. 이주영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왜 그러세요? 어, 그게 그러니까. <laughs> 아, 제 화장이 좀 진하죠? 데이트한다고 멋을 좀 부려봤어요. 아, 네, 그러셨군요.
너무 걱정 마세요, 형수님. 여자친구가 개성이 강한 편이기는 해도 마음 씀씀이는 고운 사람이거든요.
어, 네. 일단 알겠습니다, 도련님. 전 이만 먼저 가볼게요. 마침 저기 친구가 오고 있어서요. 잠시 후. 우리 동네까지 오느라 많이 힘들었지? 말도 마. 차가 어찌나 막히는지 원. 근데 방금 얘기하던 남자 누구야? 내 결혼식 때 한 번 봤었잖아. 우리 시동생.
그, 그래? 근데 왜 시동생이 전현이랑 같이 팔짱을 끼고...
그치? 너도 전현 얼굴 한눈에 알아보겠지?
당연하지. 멀리서도 딱 알아보겠더라. 전현은 너를 몰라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너랑 내가 이주영 그년을 몰라볼 순 없는 일이잖아. 그년이 우리한테 얼마나 악몽 같은 존재였는데.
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그년 맞구나.
근데 둘이 대체 무슨 사이길래?
결혼할 사이.
뭐, 뭐라고? 어떻게 전현이랑 너네 시동생이랑...
시동생은 아직 아무것도 몰라.
아무것도 모른다고?
지금부터 알려줘야지. 저, 그래서 말인데 우리 저녁은 나중에 먹자.
당연하지. 나 신경 쓰지 말고 얼른 가서 다 말해. 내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 얘기하고. 저런 년은 천벌을 제대로 받아야 돼.
잠시 후.
왜 벌써 오세요? 친구분이랑 저녁 드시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저, 그게 실은... 아, 도련님한테 조용히 할 얘기가 있어서요.
조용히 할 얘기요?
도련님은 여자친구의 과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세요?
그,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음, 잠깐 도련님 귀 좀 빌릴 수 있을까요?
귀를 빌려달라고요?
귓속말로 조용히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어, 네, 그러세요.
도련님 여자친구는 말이에요. 사실은...
이런 사람이에요.
네? 그게 정말이세요? 제 여자친구가 그랬다고요?
그럼요. 방금 제가 귓속말로 해드렸던 말 전부 다 사실이에요.
하, 알겠습니다. 그런 사람이랑은 절대 결혼할 수 없죠. 내일 만나서 당장 파혼하도록 할게요.
제 말을 믿어주시는 건가요?
형수님 말씀이라면 저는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해도 믿어요. 그니까 이제 아무 걱정 마시고 마음 푹 놓으세요. 아주 매몰차게 파혼하겠습니다.
다음 날. 얘 며느라, 너 시동생한테 무슨 말을 한 거니? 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그 얌전한 둘째가 하루아침에 결혼을 파투를 내버려? 그쪽 집안에서 파혼의 책임을 우리한테 묻겠다고 난리더라. 음, 다행히도 도련님이 생각 하나는 참 올바르고 반듯한 사람이더라고요. 뭐라고? 예비 신부의 과거에 대해서 도련님한테 전부 이야기했거든요. 그, 과거라면 대체 어떤? 어머님께서 저랑 같이 목욕탕 다니시다가 제 몸에 무슨 흉터 자국이 그렇게 많으냐고 물어보신 적 있으셨죠? 그땐 어릴 적 수두를 심하게 앓았던 흉터 자국이라고 했었잖니. 그 말은 사실 거짓말이었어요. 제 몸 곳곳에 새겨져 있는 흉터 자국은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도 않을 만큼 아주 끔찍한 날들의 흔적이거든요. 아주 끔찍한 날들의 흔적이라고? 제 흉터들 전부 도련님이랑 결혼하겠다는 여자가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둘이 아는 사이였어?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같은 반이었어요. 그, 그럼 설마 둘째 여자친구한테 괴롭힘을 당했던 거야? 네, 어머님. 괴롭힘이라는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끔찍하게 당했었어요. 대체 어떻길래? 그때 전 그 여자의 심심풀이 인형 신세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급식이 맛이 없으면 그 핑계로 불러내서 괴롭히고, 날씨가 흐리면 그 핑계로 불러내서 괴롭히고. 그만하거라. 내 이미 다 알아들었으니 굳이 쓰라린 기억 다시 떠올릴 필요는 없어. 우리 둘째가 갑자기 결혼 파투를 내버린 이유도 내 다 알 것 같고, 세상 가장 믿고 의지하는 형수에게 몹쓸 짓을 저질렀던 사람을 아내로 맞이할 순 없었겠지. 그렇게 되는 건 나부터도 용납할 수 없고.
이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치만 말이다, 슬기야. 그 여자와의 혼사를 제대로 끊어놓기 위해서는 우리 쪽에서도 그럴 만한 증거를 가지고 있어야 해. 당장 각종 결혼 준비 예약들이 다 끝나버린 상황인데 우리가 억울하게 위약금 물어가면서까지 파혼할 순 없잖니.
그건 그렇지만.
그래서 말인데 힘들겠지만 혹시 증거 같은 걸 마련해 줄 수 있을까?
증거요?
증거가 있어야 파혼의 책임을 여자 쪽으로 확실히 돌릴 수도 있고, 그래야 이런저런 위약금들도 여자 쪽으로 처리할 수도 있잖니.
어, 시간이 많이 지난 일이라서 당장 증거될 만한 건 없는데요. 꼭 필요하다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 그렇게 해주렴. 힘들겠지만 부탁할게.
며칠 뒤. 증거?
어, 시동생을 제대로 파혼시키려면 이주영 그년이 얼마나 악마였는지를 증명할 증거가 필요해.
아, 글쎄, 시간이 오래 지난 일이라서.
최근 일이라도 좋으니까 그년에 대해 알고 있는 얘기 있으면 뭐든 말해줘. 그년 정도의 악마라면 분명 제 버릇 개못 주고 살아왔을 거 뻔하니까.
그런 얘기라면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지.
제대로 알고 있는 얘기?
응. 우리 큰오빠가 경찰 됐잖아. 그래서 알게 된 이야기인데, 네 말처럼 이주영 그년 어른 돼서도 어릴 적 주먹질하던 그대로더라.
대체 무슨 얘기길래?
그년이 대학교 이 학년 때 이 학년 후배들 군기 잡겠다시고 잔혹하게 기합 주고 몽둥이질까지 하다가 결국 후배들한테 단체로 고소당해서 폭행죄로 삼백만 원 벌금형 처분받았었어.
버, 벌금 삼백만 원? 그거 확실한 얘기야?
당연하지. 울 큰오빠가 그 사건 담당이었으니까.
와, 이주영 그년 내 그럴 줄 알았다.
근데 그럼 그녀는 대체 어떻게 공무원이 된 거야? 벌금형까지 떡하니 받아버린 주제에. 나도 그게 너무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어서 오빠한테 그런 년이 어떻게 공무원이 될 수 있었는지 물어봤었거든? 그랬더니?
공무원법에 따르면 이렇다더라. 삼백만 원의 벌금을 선고받았더라도 벌금형 선고 이후 이 년이 지난 이후로는 공무원 시험에 응시하고 합격해서 임용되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고. 그렇구나. 그럼 이주영 그년도 벌금형 선고받은 이 년 이후에 공무원 시험 응시해서 합격했던 거네? 어, 그랬던 거지 뭐. 하... 암튼 잘됐다. 방금 그 벌금형 얘기 다시 한번 해줄 수 있을까? 녹음하게? 당연하지. 이것만큼 결정적인 증거가 어디 있겠어. 음, 그러지 말고 기왕 녹음하는 김에 판을 크게 벌려보는 건 어때? 판을 크게 벌려? 이주영 그년한테 당하고 살았던 동창이 어디 한둘이냐? 이참에 동창들한테 증언 싹 받아서 녹음에다가 그년 아주 제대로 파멸시켜버려. 오케이. 아주 좋은 생각이야. 우리가 당했던 과거의 아픔을 제대로 되돌려주자고. 겸사겸사 악마 같은 그년으로부터 우리 시동생도 제대로 구해주고. 며칠 뒤. 너, 너가 김슬기라고? 학교 다닐 때 내 전용 심심풀이 인형이었던 김슬기?
말 똑바로 해. 내가 가장 존경하고 의지하는 형수님이셔.
일단 참으세요, 도련님. 제가 다 알아서 처리할게요. 처리 같은 소리하고 있네. 예전엔 내 눈만 마주쳐도 오줌을 지릴 것 같았던 년이. <laughs> 이제는 본색을 아주 노골적으로 드러내는구나. 이 판국에 내가 본색을 뭐하러 숨겨? 이미 저 사람이랑 헤어졌고 결혼도 파투 났고 네가 가져온 녹음 파일 때문에 내 과거까지 전부 폭로된 이 판국에? 그래, 어떻게 생각하면 차라리 본색을 솔직하게 드러내줘서 고맙기도 하네. 내가 지금부터 아무런 거리낌 없이 널 짓밟을 수 있으니까. 뭐가 어쩌고 어째? 닥치고 내 말 잘 들어. 파혼의 모든 귀책 사유는 너한테 있어. 따라서 파혼하면서 발생한 모든 금전적 손해는 너네 집에서 부담해야 할 거야. 이걸 이루기 위해서 아주 어렵게 녹음해온 증거 녹음 파일이니까. 너 진짜 속이 아주 옹졸한 년이구나. 학창시절이 벌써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과거에 사소했던 기억 하나 가지고 이제 와서 복수를 하려는 거 보면 복수가 아니라 천벌을 내리려는 거야. 야, 김슬기!
가해자 입장에서는 시간이 많이 지난 일이고 과거에 있었던 아주 작고 사소한 기억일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피해자인 나랑 우리 친구들 입장에서는 달라. 네 년이 내 몸에 새겨놓은 흉터를 볼 때마다 몸서리를 쳤고 앞으로 평생 잊혀지지 않을 지옥 같은 기억이라고. 그런 주제에 뭐? 공무원? 우리 도련님이랑 결혼을 해? 너 같은 쓰레기를 받아줄 시댁이 대체 어딨는데? <laughs> 듣다 듣다 더는 못 참겠다. 김슬기, 너 오늘 나한테 제대로 한번 뒤져봐라 아주! 이리 와, 이 쌍년아! 아! 괜찮으세요, 형수? 네, 괜찮아요. 많이 다친 건 아니에요.
아, 다행이네요. 이주영, 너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 감히 우리 형수님을 때려?
전현이 맞을 짓을 해서 때렸다 왜?
다, 그래?
그렇다네요, 도련님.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제 생각도 그래요. 당장 경찰 불러주세요. 뭐? 기, 경찰? 당연하지. 오늘부로 너 인생 아주 종친 거야, 이년아. 한 달 뒤. 제발 내가 이렇게 싹싹 빌 테니까 합의서에 도장 한 번만 찍어주라. 합의는 무슨 합의? 폭행 혐의로 형사 고소 예정대로 진행하고 너한테 얻어맞은 피해 보상은 나중에 민사소송으로 따로 청구할 거야. 그러지 말고 한 번만 용서해주라. 파오 위약금들도 벌써 내가 다 냈고 앞으로 너희 시동생 근처에는 얼씬도 안 할 거고. 네가 원한다면 폭행 합의금도 많이 쳐줄 테니까. 나 같은 제목으로 삼백만 원 벌금형까지 받았던 거 알잖아. 이번에 재판받게 되면 나 꼼짝없이 교도소 가야 한단 말이야. 잘 됐네. 그게 내가 바라던 거거든. 악마 이주영이 천벌을 받는 일. <laughs> 제발 슬기야. 우리 동창이잖아. 학창시절의 추억을 봐서라도 이번 한 번만 용서를 제발. 아니, 난 너 따위 동창 둔 적 없어. 실형 선고받으면 나 공무원도 파면당한단 말이야. <laughs> 우와, 축하해. 애초에 니년 따위한테 공무원 정장은 영 어울리지가 않았거든. 너한테는 말이야, 교도소 죄수복이 아주 딱이란다.
이후 그녀는 꼼짝없이 실형을 선고받아 교도소에 수감되었습니다. 당연히 공무원도 파면을 당했죠. 그렇게 천벌을 받은 그녀는 인생 송두리째 갱생 불가능한 전과자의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지만 저와 시댁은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도련님은 아주 착하고 조건도 훨씬 좋은 여자친구를 새로 만나 알콩달콩 사랑을 속삭이는 중이고요. 저는 도련님과 시댁을 구한 은인이라면서 가족들 모두의 사랑을 애지중지 받으며 호강하고 있으니까요.